롯데자이언츠에서 허문회 감독을 전격적으로 내려보내고,
준비되어 있지 않았나 생각부터 했습니다.
허문회 감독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인터뷰의 태도였습니다.
이거는 뭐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나오니까 프런트에서 분명히 잘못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누가 솔직한 얘기로 감독 앉아가지고 1년, 2년 안에 성적을 못 내면 바로 그냥 경질되는 건데, 프런트와 좀 더 소통을 좀 더 했더라 그러면 좀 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금세. 네. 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잠깐.
네, 다시 갈게요. 다시 가실게요. 자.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5월 16일이죠.
네, 맞습니다.
정근우 프로는 스승의 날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제 또 애들 픽업하느라, 네네.
아, 오늘도 사실 새벽까지 딱, 예.
네, 오늘 새벽에도 아침에 딸이 피기를 하는데, 새벽에 또 4시에 출발을 해서 픽업 갔다가, 네,
네. 인천과 잠실 롯데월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로 오신 거네요.
네. 다시 오고, 다시 서울로 오고, 그렇죠.
아, 와, 대단하다.
네.
정프로는 스승의 날 하면 가장 떠오르는 은사.
일단 뭐, 제일 처음 어릴 때부터 시작하면 뭐, 그래도 조성호 감독님도 많이 떠오르고요.
네.
네. 그다음에 또 김성근 감독님, 네, 떠오릅니다. 네.
그럴 때 전화도 드리고 그래요?
아, 매번 스승의 날이 아닐 때도 전화를 드려가지고. <laughs>
<laughs> 술 먹지 말고 전화하라 그랬어요, 항상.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사실 이제 지난주에는 롯데자이언츠에서 허문회 감독을 전격적으로 내려보내고 래리 서튼, 2군의 래리 서튼 감독을 1군으로 올렸습니다.
네.
그러면서 한 주 동안 엄청난 이슈가 됐었고요. 또 정말 찬반 양론이 되게 많았습니다. 정프로도 관심 있게 이 내용을 보셨을 텐데 일단 처음 소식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네. 준비되어 있지 않았나 생각부터 했습니다.
아, 구단에서.
네, 네, 네. 구단에서 어느 정도 미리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아, 네.
서튼 감독이 1군에 올라오면서 대행이 아닌 감독으로 이제 부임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미리 소통이 되지 않았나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죠. 네.
좀 허문회 감독 입장에서는 좀 아쉽겠지만 그래도 구단에서 1년도에 대한 연장을 했다는 거는 뭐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구단에서 또 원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또 허문회 감독이 가지고 가는 야구의 방향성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만 더 뭔가 변화를 줬다 그래도 구단에서 약간 좀 이해가 갈 건데, 너무 작년하고 똑같이 확고하게 가다 보니 구단에서 좀 빨리 움직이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프로 입장에서는 구단은 과연 어떤 변화를 원했고 허문회 감독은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보여줘야 됐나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근데 아무래도 감독 자리에 올라가면 일단 결과를 내야 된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결과도 중요하죠, 그죠?
네.
아무래도 또 초보 감독이다 보니까 결과를 먼저 내는 게 또 믿는 사람을 또 믿는 게 감독에서 좀 많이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또 구단에서는 결과와 그 다음에 약간 리빌딩 같은 것도 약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 선수를 돌리면서 좀 더 가능성을 보고 좀 더 미래의 롯데를 바라보는 프론트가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또 허문회 감독 입장에서는 완전 정반대였지 않았나.
네.
예, 좀 방향성이 좀 안 맞지 않았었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많은 팬들이 지적하는 부분이 결국은 허문회 감독을 뽑은 건 성민규 단장인데 성민규 단장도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알고 있는 내용으로는 허문회 감독이 그 면접에서 보여줬던 내용 막상 뚜껑을 딱 열어보니 그것과 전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제가 이제 좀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허 감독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왜 그랬을까요?
뭐 일단 결과를 내면 뭐든지 뭐 조용히 무마될 거다 생각을 먼저 하신 것 같고, 또 초반에 시범 경기 때 수많은 선수들을 기용을 하면서도 롯데 자이언츠가 시범 경기 때 워낙 결과가 좋았잖아요.
좋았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좀 더 그래도 야구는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근데 초반에 결과가 좀 안 좋아지면서 모든 게 약간 좀 꼬인 것 같은데, 그래도 프론트와 좀 더 소통을 좀 더 했더라 그러면 좀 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안 좋아. 네.
네, 네, 네.
보통은 이렇게 중간에 감독이 교체가 되면은 단장이 나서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성민규 단장이 거의 노출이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석환 대표이사가 보도자를 통해서는 그렇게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를 했었어요. 그 팀의 어떤 방향성과 맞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5월이라는 건 시즌 초반입니다. 좀 더 기다릴 수 있는 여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렇게 계속 가봤자 서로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안 맞다고 생각한 거죠.
네.
프론트에서 분명히 잘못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예, 왜냐하면 최근 몇 년 사이에 계속 감독이 조금 못하면 경질되고 경질되고 하는 게 보면서 이거는 뭐 누가 솔직한 얘기로 감독 앉아가지고 1년, 2년 안에 성적을 못 내면 이거를 뭐 바로 그냥 경질되는 건데 큰 부담감은 있죠.
금세. 네. 네.
이래도 경질되고 저래도 경질되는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프론트에서도 좀 더 프론트의 그런 가고자 하는 방향성도 있겠지만 현장의 목소리를 좀 더 들어주고, 또 현장에서도 프론트 말을 좀 더 이렇게 좀 더 이제 신뢰를 하면서 소통을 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부분들이니까, 요즘에는 또 현대 야구에서는 옛날처럼 뭐 확고하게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감독 입장에서도 프론트와 소통을 하고 프론트도 감독과 소통하고 중심은 선수들이 나가서 열심히 경기를 뛰어주고 잘 해야 되는 게 첫 번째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다른 걸로 싸우고 있으니까 플레이하는 선수들 자체도 지금 되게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정근우 프로도 선수 시절에 감독이 중간에 교체되는 경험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2017년도가 한 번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면 또 있었나요?
2013년, 11년도죠.
아, SK 시절에. 예, 예, 예.
11년도. 예, 중간에 김성 감독님께서 나가시고, 네, 중간에 나가신 거는 두 번 더 김성 감독님이시네요.
네. 맞다. 다, 두 분 다 <laughs> 김성근.
네. 뭐가 그렇게 성격이 급하신지. <laughs> 2011년도에는 제가 이제 옆구리 부상을 당해서 재활군에 있는 상태에서 감독님께서 이제 나가신 거라 전화를 막 드리고 했는데도 뭐 크게 뭐 그런 느낌 없었어요.
네. 아, 맞아.
항상 마음은 아프고 그런 건 있었지만, 근데 이제 2017년도에는 제가 좀 잘했더라 그러면 좀 너무 미안하고 또 죄송스러운 마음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근데 일단 뭐 선수는 저도 뭐 수많은 감독님이랑 해봤지만 어차피 선수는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분위기에 동요되지 말고, 일단 프로는 선수들도 자기가 성적을 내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기가 성적 내는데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분위기 쌓이지 말고. 예.
갑자기 이 사령탑이 교체가 되면 선수 물론 똑같이 경기를 한다 하더라도 뭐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선수 기용에서부터 많이 바뀌었죠.
네, 예.
바뀌고, 왜냐하면 감독이 바뀐다는 거는 그 감독의 색깔을 조금씩 없애겠다는 거니까, 뭐 색깔을 없애면서 좀 더 프런트가 추구하는 야구라든지 뭐 감독 대행과 뭐 새로운 감독이 소통을 하면서 또 새로운 거를 또 만들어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또 기존에 있던 선수들은 좀 더 자리를 못 잡은 선수들은 좀 더 이제 찬스를 좀 못 잡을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거죠.
네.
예, 예.
네, 네. 그런 것도 있죠. 또 감독이 그 전임 감독이 주로 기용했던 선수들은 오히려 좀 배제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감독이 사람인지라 이뻐하는 선수들은 실력이 비등비등하다 그러면 당연히 이 선수를 내리고 2군에서 내가 봐왔던 가능성이 좀 더 나한테도 믿음이 있는 선수를 올리겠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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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지 또 본인의 색깔을 거기다 부여시킬 수 있으니까요.
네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경험 느끼신 적 있어요?
저는 뭐 감독님 바뀌고 나서도 뭐 크게 제가 뭐 엔트리를 빠지거나 그런 건 없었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없었는데, 분위기가 바뀌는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죠.
네.
예.
허문회 감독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인터뷰의 어떤 그 태도였습니다. 예. 내가 만약에 현 구단 프런트와 뭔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노출시키기보다는 예, 일단 안에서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안 됐을 때는 한번 뻥 하고 이야기를 하는 방법이 오히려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정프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근데 우리 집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안 좋은 거는 밖으로 새어나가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최대한 안 좋은 거는 뭐 조용히 있다가 뭐 일이 커졌을 때 뭐 감독이 좀 책임을 진다든지 한 방에 뭔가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뭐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나오니까 네, 그게 좀 문제가 됐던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도 좀 프런트에서도 감독이랑 소통이 안 되니까 근데 감독도 뭔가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 근데 우리가 뭐 저도 뭐 미디어도 그렇고 저도 뭐 예전에 뭐 심하게도 해보고 뭐 그렇게 해봤지만 어떤 위치에 있던 사람이 서로 존중하고 감사해하고 고마울 줄 안다 그러면 소통하는 거는 별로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쵸. 네. 어렵지 않죠. 맞아요.
네네.
네. 하여튼 허문회 감독이 이제 물러나고 래리 서튼 감독이 올라오면서 지금 KBO 리그에 이제 3명의 외국인 감독들이 있는데 공교롭게도 그분들이 다 이제 하위권에 8, 9, 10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또 하나 공통점이라면은 8위, 9위, 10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아, 그다음에 한화, 그다음에 롯데의 단장들이 다 선수 출신입니다.
음.
사실 처음에 선수 출신 단장들이 이제 많이 확대가 됐을 때는 선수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뭔가 우리 이야기를 대변해주겠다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저 어릴 때는 아예 프론트가 접근을 못했기 때문에 뭐 단장님이 와서 선수한테 뭐라 지적을 하고 뭐라 할 수 있다는 거는 상상을조차 할 수 없었던 건데, 어떤 분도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단장님이시지만 뭐 투수 코치였던 사람 같기도 하고 감독님이었던 사람 같기도 하고.
네. 상상도, 네. <laughs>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선수들이 약간 좀 더 이거는 단장님 말씀을 드려야 되나 감독님 말씀을 드려야 되나 하는 약간 고민을 좀 생각을 좀 많이 한 것도 저 많이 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아, 양상문 해설위원이 SSG 경기였는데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아주 쓴소리를 하셨습니다. 뭐였냐면은 저는 오늘 이 경기를 보면서 그동안 참 머릿속으로 궁금했던 메이저리그가 추구한 단장의 야구가 무엇인가 고민했었는데 오늘 비로소 답을 얻었습니다. 2군에 있는 선수들을 1군에 올리면서 경기하는 것이 단장의 야구이더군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네, 이게 뭔가 굉장히 가시가 돋친 <laughs> 발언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똑같이네요. 네.
<laughs> 하여튼 허문회 감독도 사령탑 지금 2년째 만에 너무 큰 아픔을 겪었는데요.
<laughs>
한국 프로야구의 굉장히 큰 지도자로서의 자산들인데 다시 또 현장으로 돌아오셔야 되는데 그 기간 갭이 점점 멀어진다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야구인 단장들이 자리를 많이 잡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다시 리턴을 해서 감독을 하고 어떻게 그림을 짜는 거는 지금 경질된 감독님들 입장에서는 되게 쉽지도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저 갑자기 생각나서 정프로한테 질문할게요. 야구도 정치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근데 어디든지 뭐 이 라인이 있고 저 라인이 있고 뭐 다 어디든지 저는 회사를 가도 그런 얘기가 듣고 학교 다닐 때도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야구도 마찬가지고 어디를 가든 이 라인과 저 라인을 많이 따지는 것 같은데 그 라인 따지기 전에 그냥 한 팀이 돼서 프론트와 감독과 뭐 선수와 한 팀이 되어야지만 그래도 우승이라는 뭔가 1등으로 가는 길이 좀 더 빠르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전부 다 정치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저도 많이 봤거든요.
그쵸. 네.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물론 야구단도 조직이기 때문에 사회의 한 조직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저런 파벌도 있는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라인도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어느 줄을 타야 되냐 뭐 이런 <laughs> 이야기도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네.
쉽게 얘기해서 저기 감독 줄 탈래, 프론트 줄 탈래?
<laughs>
<laughs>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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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근데 과연 그 선수들도 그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이 줄이 어떤 게 동아줄이고 어떤 게 싸운 줄인지.
어떻게 싸운 줄인지 네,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판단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laughs> 그 정프로가 은퇴하고 지도자 생활을 빨리 지금 들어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이런 부분도 저는 작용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지금 야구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좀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
아, 나, 네.
왜냐하면 뭐 프론트의 분위기와 현장의 분위기들이 약간 요즘에 좀 예전에 레전드들을 약간 배제시키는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약간 그냥 지금은 좀 스테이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한번 좀 안 해봤던 것들을 해보면서 약간 좀 이런 것도 경험 다 쌓고 시간을 보내는 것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 정근우 인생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뭐 만약에 야구만 했던 선수 출신으로서 또 다른 기회가 있었다면 왜 그걸 안 하겠습니까?
네.
그런데 여러 가지 것들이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정프로가 저랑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허문회 감독이 항상 그 지시한 선수를 기용하지 않은 이유를 반쪽짜리 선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떤 누구도 필요 없는 선수가 한 명도 없다는 얘기죠.
없죠.
어떻게 보면 솔직히 이날을 기다리실지도 몰라요. 근데 뭔가 계속 틀이 안 잡히고 있는 느낌이라 가지고
강백호 선수가 야구 천재라고 생각하십니까?
천재 아니면 바본데. <laughs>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